이번, 이번 주간, 네, 우리는 복두신 동정마리아 로사리의 어머니를 기념했습니다. 우리는 대단한 승전고를 올렸던 1571년 레판토 해전만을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해전은 로사리오의 기도와 하느님께서 피적적으로 개입하셔서 그리스도교 신자들이 터키인들을 대항한 해전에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교 군인들보다 훨씬 더 강대한 군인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로사리오의 성모님과 크로아티아 민족과 대단한 관계를 맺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로사리오 를 손에 들고 우리들보다 훨씬 더 강력한 적을 대항해서 이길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것을 꼭 기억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성모님의 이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성모님께서 하신 그 말씀은 로사리오 기도를 통해서 전쟁까지도 멈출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로사리오에 관해서 다시 한번 묵상해 보겠습니다. 원수를 대항한 사탄을 대항한 강력한 무기입니다. 교회 역사 속에서 모든 성인들이 로사리오 기도를 사랑하고 로사리오 기도를 들여왔습니다. 중요한 기도입니다. 매우 큰 성덕이라는 열매를 맺어주는 기도입니다 성교왕 요한바오르 2세께서는 로사리오의 기도에 관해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로사리오의 기도야말로 복음의 요약이다라고 했습니다 성모님의 기도라고 했습니다 성모님의, 기도라고 했습니다. 성모님의 끊임없는 지속되는 마니피카시라고 했습니다 구원활동의 지속이라고 했습니다 성모님의 태중에서부터 시작한 구원사업이었습니다 로사리오 기도를 통해서 그리스도 교인들은 성모님의 학교에 함께 있는 것이고 그러므로써 그리스도의 형상을 관상하는 학교입니다. 로사리오 거룩한 로사리오 기도는 우리 그리스도교 신자들에게 있어서 늘 충만한 은총을 받을 수 있는 도구입니다. 그것은 구원자이신 성모님 어머니를 통해서입니다. 성규한 교황 바오로 이 세께서는 로사리오 기도의 경험에 관해서 이렇게 증언하고 계십니다. 로사리오 기도는 교황님의 가장 어려운 시련의 순간과 기쁨의 순간을 함께했었고, 로사리오 기도를 통해서 많은 염려와 근심을 봉헌할 수 있었으며, 성모님을 통해서 많은 위로와 힘을 얻으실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주 즉 교황 성학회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께서 교황으로 선출된 이주 뒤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로사리오 기도야말로 당신께서 가장 사랑하는 기도, 아름다운 기도, 너무나도 단순하지만 깊이 있는 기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로사리오라고 하는 이 묵주알은 완전한 인간의 모든 삶의 리듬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교황 성학서는이 로사리오 기도를 통해서 많은 은총을 받으셨다고 했습니다. 복되신 동정 마리아. 께 봉헌하는 로사리오 기도를 통해서 그랬고 그래서 성모님께 성모님을 통해서 주님께 감사를 드리고 싶다. 성모님의 말씀을 통해서 감사드리고 싶다라고 하면서 또또스또스 모든 것을 성모님을 통하여라는 것을 교황의 모토로 삼으셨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로사리오 기도에 심도 있는 면을 보아야 합니다. 우리들의 영혼이 쇄신되어야 합니다. 세상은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큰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각 개인의 삶의 위기까지도 겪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이러한 기도를 통해서 힘을 발견하고 로사리오 마리아 신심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많은 언어로 로사리오 기도를 봉헌합니다. 그러므로서 그 은총이 신자들을 향해서 그대로 스며들고 있습니다. 이곳 메주고리에를 통해서 로사리오 기도를 들으면서 다시마의 로사리오 기도가 가정으로 되돌아갈 수 있는 힘을 얻었습니다. 우리들은 이 기도를 반복합니다. 그래서 이 반복되는 기도가 우리들의 삶 안에 들어와고그 삶의 리듬 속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묵주알을 천천히 돌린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조금씩 십자가로 가까이 갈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기도가 열리고 닫히는 과정을 통해서 신자의 기도는 그리스도, 를 중심으로 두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로부터 시작해서 그리스도로 결론을 맺고 성령을 통해서 아버지께로 인도되어 가는 기도입니다. 이러한 도구 이러한 기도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신자들은 온전히 그리스도인의 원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교형자매 여러분, 거룩한 로사리오 기도는 매우 단순한 기도이지만 매우 풍성한 기도입니다. 이 기도를 우리가 그 기도의 아름다움을 발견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이 로사리오 기도를 우리가 목에 걸고 혹은 주머니에 넣고 혹은 차 안에, 차 안에 매달아 놓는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신의를 가지고 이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이 기도가 얼마나 큰 효과를, 효과를 내고 우리 그리스도인 삶에서 얼마나 기적적인 효과를 내는지 알기 위해서는 이 기도를 해야 합니다. 이것은 모든 시대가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서 참으로 성모님의 학교에 사도들이, 사도들이 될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곳 메주거리에서 많은 사람들 로사리오 기도의 힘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이곳 이 거룩한 곳에서 사람들은 회계를 경험했고 삶의 쇄신을 느꼈고 자신의 영적인 쇄신, 참 쇄신을 느꼈습니다. 그어므로서새 그래, 삶을 살게 되었고 자신의 삶을 전환시켰습니다. 저는 다음과 같은 기도로 오늘의 가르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 거룩하신 복대신 동적 마리아님 당신의 이 거룩하고 감미로운 사슬을 통해 우리들을 도와주시고 사탄의 침투로부터 우리들을 지켜 주시나이다 우리가 길을 잃지 않도록 하시는 복되신 동정 마리아 로사르의 어머니시여 저희들의 위로가 되시고 저희들의, 저희들의 죽음의 순간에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저희들에게 마지막 인맞춤을 해주시는 성모님 저희들이 죽는 그 순간 마지막 저희들의 입술에 올리는 이름은 바로 당신 로사르의 영왕이실 것입니다. 모든 죄인들의 피난처이시고 안식처이신 주님 성모님 저희들을 하늘의 길로 인도해주셔서 아멘. Na zemlji i na nebu. Amen.